안녕하세요. 매화수의 새로운 모델 우다비입니다. 오늘 매화수 광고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 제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함께 보실까요? 촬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의상 교체했습니다. <laughs> 어떤가요?
다비 씨 혹시 게임 좋아하세요?
아, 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를 좋아하는 사람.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매화수 링겔주로 마시기, 그냥 잔에 마시기.
음, 그냥 잔에 마시기요.
치킨 플러스 매화수, 피자 플러스 매화수.
어, 치킨 플러스 매화수.
밤부터 시작해서 해 뜨고 집에 가기, 낮술하고 막차 끊기기 전에 집에 가기.
음, 낮술하고 음, 막차 끊기기 전에 가기요. <laughs>
다음 생에도 우다비 미모로 태어나기, 아니면 다음 생에 억만장자로 태어나기.
엉망, 억만장자로 태어나기입니다. 아, 너무 재미없나요? 아, 진짜.
<laughs>
아, 이제 다음 촬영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매화수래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취향 저격. 제가 평소에 약간 과일 소주 같은 달콤한 술 좋아하거든요. 아까 매화수 살짝 마셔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배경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핑크색인데 뭔가 저랑 잘 어울리는 컬러 같거든요.
액션.
새롭게 도수는 가볍게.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영상 재밌으셨나요? 역대 매화수 모델분들이 정말 쟁쟁하시잖아요. 다들 매화수 모델 하신 이후로 작품도 좋은 작품 많이 만나시고 잘 되셨는데 제가 이번에 매화수 모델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새롭게 리뉴얼된 매화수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 우다비에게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